안녕하세요, 미티입니다. 제가 오늘은 베이비돌 옷 샀어요. 우리 베이비돌 잠깐 데리고 올게요. 네, 저희 베이비돌 다율이가 왔어요. 이름 다율이고요. 네, 저번에 왔고요. 네, 얘 한번 옷은 이거고요. 한번 얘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뜯고 올게요. 완전 예뻐요, 옷.
아유, 뭐야 그래.
일단 얘는 네, 이거 얘는 동전까지 더, 할아버지, 이거 동전까지 덤으로 줬어요.
<laughs> 엄마가
네. 우와, 이런 신발, 아니, 그 택배 배달하는 데서 동전을 덤으로 줬어요. 근데
왜 동전을 덤으로 줘?
네, 요런 식으로 요렇게 신발이었고요. 네, 두 번째 신발은 얘인데요. 잠시만요. 두 번째는 얘예요. 얘는 디즈니 베이비돌샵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좋은 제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왔는데요. 와, 얘도 역시 땡땡이에요. 와, 완전 예쁘죠? 이런 식으로 두 짝이 있고요. 네. 이제 마지막 거는 얘는 검은 거, 검은 애. 네, 이렇게 검은 애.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개가 왔고요. 옷은 얘가 왔어요. 얘 완전 예쁘죠? 얘 라푼젤이 입어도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왔으니까 너무 예쁩니다. 네, 얘는 모자고요. 얘는 옷이에요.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입혀보고 올게요. 아, 참 입히고 온다 했잖아요. 네, 입히고 왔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엄청 매력 통통 다율이가 완성됐어요. 신발도 되게 예뻐요. 그리고 나중에 다른 신발 신는 건 나중에 찍을게요. 너무 예쁘죠? 신발이 너무 예뻐요. 근데 신발이 잘 벗겨지네요. 근데 좀 들어갈 때는 엄청 뻑뻑한데 또 신발이 또 그럴 때가 있어요. 네, 자세히 보세요. 이런 식으로 코팅이 잘 돼 있고요. 네, 우리 다율이 머리카락. 얘가 머리가 좀 많이 엉켰어요.
라율이 뒤태 보여드리자면 요런 느낌? 라율이 뒤태예요, 이게. 그리고 라율이 옆태는 이런 느낌. 이런 느낌. 라율이 앞태는 이런 느낌. 또 진짜 라율이가 굉장히 예뻐요. 눈도 예쁘고요. <laughs> 여기까지 미티의 라율이 옷 후기였습니다. 그럼 안녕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저 귀 뚫었어요. 안녕. 구독 많이 해주세요.